또 우리가 모 비율의 신뢰구간의 길이가 되겠습니다. 구십오 퍼센트 신뢰구간의 길이가 이렇게 나와 있죠. 우리가 신뢰구간의 길이는 우리가 오른쪽 것만 보겠습니다. 현재 구십오 퍼센트 값이 안 나왔으니까 우리가 그냥 K라고 쓰겠습니다. K의 루트 n분의 백분의 P hat Q hat인데 이제 우리가 P hat은 십분의, P는 십분의 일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것은 십분의 일 곱하기 십분의 구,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C 값이 되겠죠. 자, 이번에는 우리가 P는 현재 구분의 일 되겠고요. S의 N 돼 있네요. S의 N이라고 하는 것은 이번에는 우리가 똑같은 K가 되겠고요. 루트 현재 개수가 안 나와 있죠. N분의 이것은 구분의 일 곱하기 구분의 팔 이렇게 되겠습니다. 이것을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이것은 K의 이것은 구 루트 n분의 루트 팔이니까 우리가 이 루트 이가 되겠죠. 자, 이것은 C라고 하는 것은 현재 이것은 K 곱하기 이것은 백분의 삼 된다고 봐야 되겠죠. 백분의 삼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문제는 이제 에스엔 구 루트 n분의 이 루트 이의 K가 팔십일분의 오십에다가 C니까 K 그대로 두고요. 백분의 삼 이렇게 되는 것이죠. K는 우리가 약분 되겠고요. 이제 이것을 구도 이제 약분 되겠습니다. 이렇게 약분되면 이것도 이 되겠죠. 또 약분되면 삼 남네요. 그럼 이것은 육분의 일 되겠네요. 그러면 루트 n분의 이 루트 이는 육분의 일 돼가지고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n분의 팔은 삼십육분의 일이 되어서 n이라고 하는 것은 팔 곱하기 삼십육이 되겠죠. n은 팔 곱하기 삼십육이니까 이것은 육, 팔에 사십팔, 삼, 팔에 이백팔십팔 정답 되겠네요. 이백팔십팔 이 정답이 나오겠습니다. 답은 이백팔십팔입니다.